피르씨 기다려주세요. 시작성의 병사입니다. 이 앞쪽이 이웃나라인 이웃국입니다. 부디 몸조심하십시오. 그럼 저는 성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갑자기 몸조심하라고? 왜지? 아니, 겁나게 왜 몸조심하라고 하는 거야? 캠핑하네? 수다 떨고 싶다. 문득, 어? 갑자기 무서운 얘기? 아무도 없는 어두운 곳에서 들리더래. 뭐가? 무서워. 한 맺힌 목소리가. 내 얼굴 어딨어? 오잉? <laughs> 뭐야? 이야기가 무르익었다. 이윽고 날이 밝았다. 다들 밖에서 자버렸네. 요, 이게 뭐야? 시작국의 끝에 도착했어. 그리고 이 너머는 이웃국. 어떤 나라일까? 기대된다. 이웃국은 소문에 의하면, 아, 비밀이었지? 뭐야? 뭐야, 치사하게. 후후후후. 아무튼 안녕 시작국. 그리고 반갑다 이웃국. 새로운 여행을 위하여 건배. 아, 까만 화면을 촬영했어요. <laughs> 야, 60에서 80으로 갑자기 확 뛰어버리네요. 오케이, 레벨업.
응? 뭐야? 헐. 뭐야?
바로 기껏 키운 친구들이 날라가기 때문이죠 하하.
헐. 허허허, 곤란하게 되었군. 그대가 잠들어 있는 동안 대마왕 언더테이커가 왔었다. 그리고 그대의 동료들을 데리고 가버렸지. 어디로 데리고 갔는지는 나도 잘 모르지만 대마왕 언더테이커를 쫓으면 동료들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 쫓아가자. 어? 왜? 그대에게도 저주를 걸었구나. 그대의 전사의 힘은 봉인되어 버렸다. 어? 힘을 잃은 채로 대마왕을 쫓는 것은 힘들겠지. 그대에게 새로운 힘을 내리겠노라. 아, 뭐야. 야, 새로 키우래.
레벨 리셋해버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고양이는 뭐고, 악마는 뭐고, 과학자는 뭐예요? 아하, 그러면은, 새로운 동료를 모아야 되는 거잖아.
악마 추천해요.
그러면 다음엔 아이돌이랑 요리사도 한번 넣어보자. 악마 추천? 그러면은 동료로 고양이랑 과학자 넣고, 아, 아이돌을 넣을까? 요리사를 넣을까? 요리사는 좀 애매한 것 같은데. 내가 악마하자. 근데 지금 내 스타일에는 과학자가 딱 어울리는데? 약물과 컴퓨터로 전투를 지원한다. 이게 딱 내 성격인데요? 살짝 불량하지만 귀여운 악마, 장난치더라도 봐주고 싶어진다.
천재 피르 디그.
수염과 꼬리가 매력 포인트. 얕보면 큰 코 다친다. 오? 얘도 좋아 보이는데? 과학자 갑시다, 저는. 난 과학자 할래. 피르는 과학자가 되었다.
고양이는 남캐가 하면 좀.
그렇겠죠? 허허허. 가자. 한편 그 무렵. 헐.
우리는 대체 분명 대마왕이 쳐들어와서 여기에 끌려왔어. 어라, 피르는? 없네? 피르는 괜찮을 거야. 분명 구하러 와줄 거야. 맞아. 믿어보자, 피르를. 아, 지쳐. 더워서 힘이 없다. 아, 저건 오아시스! 저 의자에서 좀 쉬자. 어? 헐. 뭐야, 회복을 하네? 상쾌한데? 가시가 혀를 자극한 모양이다. 뭐야? <laughs>
혈자극 키키키으.
누군가 온 모양이다. 혼자서는 힘들지 않느냐? 힘들어. 그래서 준비했다. 새로운 동료를 불러두었지.
애들 다 어디?
다 납치당했어요. 새로운 나라를 함께 여행할 새로운 동료다.
키키키키쿠.
나는 신중한 악마? <laughs> 신중한 악마는 또 색다르네. 허허허허. 안녕. 악마 아울이야. 조금 불안하지만 열심히 할게.
저는 상냥한 악마행.
상냥한 악마? 아직 경험이 부족하지만 잘 대해주거라. 그리고 앞으로 2명 더 동료를 불러두었다. 조만간 도착하겠지. 사로잡힌 동료들을 구할 때까지 새로운 4명으로 가거라. 이 현자 할아버지. 칼 할아버지. 음? 이상하네. 보이질 않아. 분명 이 주변에서 칼? 당신은? 들었어요. 시작국을 구했다지요? 엄청난 활약입니다. 뭐, 그나저나 이 주변에서 램프를 보신 적 없나요? 없는데요? 그렇군요. 사실 소중한 램프를 잃어버려서 말이죠. 엄청나게 위험한 램프거든요. 만약 발견하더라도 절대 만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유, 왠지 만지고 싶어지는데? 좋은 느낌? 여관. 아, 드디어. 얼른 용돈 주고 싶어. 어? 동료가 왔다. 나는 마이웨이 고양이 나츠키야. 괜찮다.
엄마랑 옷이 비슷해.
제발 도움이 돼줬으면 좋겠다. 여기가 맞나? 나는 나츠키.
두근두근 무에고 나츠키에요.
내 이름은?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나는 피르야. 맞구나. 잘 부탁해. 나츠키가 동료가 되었다. 아니, 가논? 가논! 어떻게 된 거야? 아, 우르보사 공주. 저기요. 아, 램프! 램프 만지면 안 된다고 했었는데? 저는 사막을 지키는 정령. 나쁜 마법사 때문에 갇히게 되었죠. 부디 이곳에서 저를 꺼내주세요. 모든 소원을 들어드릴게요. 자, 이 램프를 문질러주세요. 그거예요. 좀 더 세게. 야호, 나왔다. 저기 소원은 멍청하긴 거짓말이다. 허허허, 거짓말. 자, 또 마을을 가서 날 뛰어볼까? 그럼 이만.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 이건 줄게. 마법의 램프를 떠안았다. 얼른 가버려. 저 보물상자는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 어? 원래 피부가 저렇게 하얗었나? 가는 마을마다 이렇게 NPC들이 다 있나봐요. 여기는 겔드족,
저기 배경이 어디지?
겔드 마을. 샤랄랄라. 이웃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함께 춤을 춥시다. 어? 이거
여장하고 가야 하는데.
예전에 개그 프로그램 중에 걔 누구야? 그 따라와 그건데?
여장이 취미인 피르님 키키으.
어? 말 많은 할아버지. 자네 잠깐 얘기를 들어주지 않겠나? 큰일이 났다네. 무려 램프에 마인이 돌아왔다네. 마인 피치는 골치 아픈 녀석인데 엄청난 말썽을 피우며 마음대로 행동했지. 그때 나타난 것이 바로 대연자 칼림. 마인 피치를 램프에 가두고 나오지 못하게 해주셨다네. 또 나쁜 짓을 하지 않으면 좋으련만. 그건 그렇고 리나의 춤은 굉장하구먼. 손님? 아빠가 아파서 큰일이에요. 콜록콜록. 마스크 안 썼잖아요.
아세네 사기꾼.
제발 MP 사탕을 사주세요. 500골드예요. 안 살래. 너무 비싸. 윙. 콜록콜록.
싫은데.
너무 비싸. 이상하다. 분명 저기에 있을 텐데.
다툰 부부. 저기 들었어? 어우, 시끄러워. 램프의 마인이 말이야, 큰일이잖아. 제발 내버려둬. 당신은 항상 남 얘기하듯이 정말 조용히 좀 하자. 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 <laughs>
저 미 피르님 아니에요. 키키키으.
어? 아니에요. 눈썹이 틀려요. <laughs> 내 눈썹은 저렇게 두껍지 않다고. 사막 제일의 유명인 샌디.
눈썹 화장한 피르님이네.
눈썹 문신한 피르?
피르님 미래이신가 깔깔.
눈썹 문신한 피르. 어머, 이런 난감하네. 램프의 마인이 습격해와서 나의 소중한 보물을 훔쳐갔어. 어머, 당신 꽤 강해 보이는데? 보물을 되찾아줄 수 없을까? 없어. 어머, 웬일이야. 램프의 마인이 무서운 거야? <laughs> 아, 무섭네요. 어머, 고마워. 마인의 소굴은 지하 미궁이야. 장소는 마을을 나서면 알게 될 거야. 어디까지 보내는 거야? 부탁해.
배경이 이집트 같은데.
이집트? 이집트라고 하기에는 막 피라미드나 뭐 그런 게 안 보여요. 지금 여기 마을이랑 오아시스밖에 안 보여. 아, 피라미드 저기 있다.
아까 만났던 애 다시 만나봐요.
만났다네? 오케이. 우르보사 공주에게 차이다니. 엄마에게 뭐라고 하지? 뿌잉.
키키키키키키키키은. 에이 야박하다.
습지가 있어, 습지. 사막 바로 옆에 습지가 있어. 가자. 오늘 기분 좋다, 왜? 여기는 맵이 위로 올라가네요. 보물상자를 먼저 먹을까? 보물상자에서 장비 같은 거 나올 수도 있어. 좋은 거 안 나와? 어? 아, 아니지. 이제 맵이 열리는 건가?
새로운 동료가 왔어요.
웅이는 늘 나에게 요리를 해줬었어.
그러니깐요. 안녕. 네가 피르지? 맞구나. 잘 부탁해.
잘 부탁해.
잘 부탁해.
키키으 새로운 밥셔틀.
잘 부탁해. 같이 잘해보자. 그런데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좋은 질문이야. 어? 어디였더라? 아무도 모르는 거야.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런 얘기는 접어두고 모두 즐겁게 여행하자. 오, 자주 뵙네요. 램프의 마인이
팔구지.
봉인이 풀려버렸군요. 곤란한데요. 아, 그 램프는, 아, 이거. 그건 마법의 램프. 악한 자를 봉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걸로 대마왕을 이걸로 봉인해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 방법은 간단해요. 램프를 들고 주문을 외우면 되죠. 주문? 네, 주문은 상대의 이름입니다. 반복해서 이름을 불러주세요. 반복해서 이름을 부른다라. 네, 당신이라면 할 수 있어요. 아, 수수께끼의 보석을 획득. 저걸로 여는 건가 보다. 그거 한번 열러 가볼게요. 그 잠겨있는 문.
막다른 길인가? 벽에 구멍이 나 있는데? 아, 아까 주었던 보석. 보석을 끼웠다. 시커스톤이었다. 허허허허허. 야호.
귀여워 키키키키.
뭐냐 너는. 그 금잔 나 하나만 주면 안 되나? 보물을 돌려줘. 싫다면 이 사막은 내 구역이다. 마을 녀석들의 물건은 다 내 것이나 마찬가지지. 썩 꺼져. 그렇다면 이걸로. 아, 그 램프는. 흥. 너 따위가 쓸 수 있을 리.
시사 빵구 똥구.
주문 일단 외워볼까? 응? 얘 이름 뭐였죠? 역시 모르는군. 봉인의 주문 내 이름이다. 헐, 잠깐만, 얘 이름 뭐였지?
피치예요.
아,
피치. 써니터.
응? <laughs> 아니래.
소문자.
아, 소문자 PEACH. 근데 알려주네요?
써니터 천재.
<laughs> 써니터님 어서오세요. 아, 너 어째서 주문들을 알고 있지? 아니, 저승사자인가요? 이름을 세 번 말하면 <laughs>
바보.
돌려줄게. 보물은 돌려준다고요. 표정 봐. 부탁이야, 그만둬.
이거를 내 지금이다 키키.
제발 그만둬. 이거 그만둬야 되는 건가? 그만둬야 되나봐. 주문을 계속 외우니까는 같은 말, 같은 대사가 반복되네요.
와 진짜 천사가 더 영악하네 키키키.
반성했어? 네, 잘못했습니다. 보물은 마을에 돌려주겠습니다. 야호. 램프의 마인 피치는 보물을 들고 마을로 향했습니다. 이웃 마을로 돌아갑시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보물을 돌려주겠습니다. 아, 내 거 수수료는 없나? <laughs> 어머. 우하하하하. 이웃 마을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도 주도록 하마.
수수료 안 떼줘.
절망을 말이지. 그러니까 수수료 챙겨줘야지. 자네 잠깐 얘기를 들어주지 않겠나? 더 큰 일이 생겨버렸다네. 이번에는 대마왕이 나타났어. 무려 모두의 얼굴을 빼앗아가 버렸다네. 램프의 마인이 문제가 아닐세. 정말 엄청난 녀석은 달리 있었던 게야. 그건 그렇고 대마왕 언더테이커 녀석. 이거 이름 기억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이거 또 주문 외우라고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리나의 얼굴까지 앗아가다니. 용서 못해. 내 삶의 낙을 돌려줘.
동영상까지 찍으셨성 키읔.
대마왕은 피라미드로 날아갔다네. 자네가 어떻게 좀 해주게나.
헐, 마을 사람들. 이 사람은 마을 사람 아닌가 봐요? 헐, 지니 얼굴까지. 램프의 요정까지 얼굴이 사라져버렸어.
저 부녀는 안 구해주고 싶다. 키키키읒 이응이응.